누군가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그런지 아니면 누가 이렇게 했으니까 아 나도 이렇게 해야 되겠다 하는 어리석음 아니면 어, 탐욕의 마음이 안에 들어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걸 보면 제가 좀 많이 부끄럽거든요.
예.
이게 어떤 선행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그런 마음이 밑에 베이스로 깔려가지고 있으니까 이게 과연 제대로 된 선행인가 이런 마음이 들면서 이게 내가 공부를 하다 보면 이런 마음이 없어지는 건지 어떻게 되는, 그리고 또 이 부분을 어떻게 또 제가 받아들여야 되는지 그 부분을 좀.
예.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요, 그냥 수용하세요. 안 그런 사람 없어요. 제가 알기로. 당연한 거예요. 그 부분을 너무 들여다보지 마세요. 그거보다 다른 사람을 도와주고 싶다는 양심에 더 힘을 실어주세요. 그런 마음을 들여다보면 이쪽 마음이 커져요. 그때 양심을 더 들여다보세요. 이런 마음 있어도 상관없어요. 없는 사람 없어요. 우리는 어떤 일을 해도 탐진치가 섞여서 나오게 돼 있어요. 아무리 그 보살도요, 남한테 주면서 주는 자신한테 대해서 대견해 하게 돼 있습니다. 나 좀 괜찮은데? 뭐 이런. <laughs> 탐진치죠. 그것도 탐진치죠. 따지면. 괜찮아요. 오십일 퍼센트 이상만 양심이면 된다 하고 그렇게 양심 쪽에 힘을, 없던 양심도 더 키우세요. 그러니까 원래 소화적인 욕심으로 하려고 했던 일에서도 일도 양심을 더 키워버리면 돼요. 음. 생색내려고 기부한다고 했다가도 양심을 더 키워서 기부해버리세요. 괜찮아요. 그 마음이 있어요. 저도 이렇게 강의하면 막 대화적으로만 하는 것 같지만 속에서 나 장난 아니지? 막 이런 거 있어요. <laughs> 뻑하지? 막 이러고. 다 나오라 그래. 막 이러고. 아, 에고도 신나야 하지. 에고도 재밌어야 또 기부를 또 하죠. 그런 게 없으면 사람입니까? 탐진치 없다는 사람은 믿지 마세요. 사기치고 있는 거니까. 도를 닦으면 없어지지 않을까? 그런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가 도 닦는다고 중력의 지배를 안 받을 수 없듯이 도 닦아도 탐진치의 지배 받습니다. 그거를 유쾌하게 잘 흘리시는 게 기술이에요. 좌절하지도 말고 끌려가지도 말고 시트콤처럼. 주인공이 약간 어수룩해야 재밌지, 시트콤이. 완벽한 주인공이 시트콤에 어울리질 않죠. 약간 아 이런 나란 남자 막 이러면서 어수룩하단 말이야 하면서 그냥 재밌게 가세요. 그럴 시간도 없어요. 그냥 재밌게 뭐든지 즐기시고 자빠지면 자빠지나 보다. 넘어, 뭐, 넘어지고 일어서고 그냥 일, 인생이 그런 줄 알고 그냥 가는 거죠. 탐진치도 부리고 다 하는 건데 계속 양심을 살짝살짝 양심의 힘을 더 실어주시기만 하면 훌륭한 수행을 하고 계십니다. 그 이상의 수행이 없습니다. 양심 쪽에 살짝.
없어져야 된다는 데 집착하고.
그쵸? 그러니까 없어져야 한다고 생각하면요, 적을 키워요. 보세요. 이 물에 작은 뭐 돌멩이 하나가 들어있으면 그것만 보이지 않을까요? 이거 못 먹겠다. 못 먹을 물이다. 이런 하자가 있다니. 그러지 말고 나머지 부분을 보세요. 작은 하자일 뿐이다라고 생각하시는 거랑 하자가 있다니랑 달라요. 근데 제가 얘기하잖아요. 제일 충격적이라고. 많은 중생들이 본인들이 다 성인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다고. 나한테 탐진치가 있다니 뭐 이런, 왜 놀래시지? 하는 거죠. <laughs> 탐진치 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 공부한다고 그게 약해질지 몰라도 사라지는 건 아니니까 탐진치가 있다는 사실에 놀라지 마시라. 근데 너무 커 보이면 양심보다 크면 안 된다는 것만 생각하시라. 양심을 좀 더 키우시라. 양심을 키우면 더 쉽죠. 탐진치랑 싸우지 말고 양심을 키우세요. 그게 더 쉬워요. 탐진치랑. 근데 탐진치랑 싸우려면 뭘, 뭘로 싸워요? 명분이 약해요. 담배 피우면 완전 행복해질 것 같아. 담배 피지 마. 음, 이 힘이 없죠, 이 말은. 명분이 있어야 돼요. 건강에 안 좋으니까 피지 마. 뭔 명분을 걸어야지 설득이 되지. 밑도 끝도 없이 담배 피지 마. 왜? 탐진치잖아. 이게 설득 되겠어요, 여러분? 그렇죠. 명분이 없죠. 그러니까 양심이라는 명분을 항상 붙잡으셔야 돼요. 측은지심, 사양지심, 수호지심, 시비지심에 어긋나잖아. 이걸로 우리가 탐진치랑 싸워야지. 즉 양심하려고 탐진치랑 싸우는 거지. 밑도 끝도 없이 탐진치랑 싸우지 마시라고. 괜히 시비 걸어가지고 더 안 좋아집니다. 상태만. 괜히 오늘부터 밥 안 먹을래 그러면요. 진짜 밥 맛있게 먹게 돼요. 절식은 폭식을 부릅니다. 밥맛만 돋아나요. 애가 왜, 왜 밥을 안 먹으려고 했는지가 중요한데 밑도 끝도 없이 탐진치를 없애겠어. 안 먹겠어. 더 먹게 된다고요. 새벽녘쯤에 더 먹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쓸데없는 짓을 하지, 할 필요가 없다. 있는 놈 살짝살짝 줄여가야 되는데 그게 화를 돋구는 일은 하지 말자. 괜히. 탐진치랑 싸우는 거는 지혜롭게 싸워요. 그래서 자꾸 양심이, 양심에 어긋나지 않게만 자꾸 만들어가면 됩니다. 요게 제일 원칙으로 삼으세요. 크게 모아서 양심에 어긋나지 않게만 하자. 그럼 자꾸 좋은 아이디어가 나오실 거예요. 거기서. 근데 방향이 잘못돼가지고 탐진치를 없애는 방향으로 가자 그러면 그러면요 집착이 더 생깁니다. 에고는.
내일 출가하신다고 생각해 보세요. 지금 강남역에서 오늘 못 떠나요, 여러분. 어떤 밤인데 <laughs> 내일부터 출가하는데 내일 입대한다. 그럼 여기서 지금 뽕을 뽑고 가시려고 할 거예요. 그래서 집착이 더 늡니다. 괜히 없애겠다고 하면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없어지지도 않을 거를 왜 없애겠다고 해가지고. 내가 원래 이렇지. 하지만 육남매로 깨어있는 시간을 늘리면 죄 지을 시간이 줄어 이렇게 생각하세요. 육남매로 깨어있는 시간만 늘리세요. 그게 하실 수 있는 전부예요. 육남매 하느라 죄 지을 시간을 줄이셔야 돼요. 탐진치에 빠져서 헤매는 시간을 줄이려면 깨어있는 시간을 늘리셔야지. 탐진치를 하지 마라는 거는 뭔 아무 의미가 없다니까요. 그 말은. 깨어있는 시간, 육남매와 함께 행복해, 행복해야 하는 시간을 늘리자 이렇게 생각하세요. 어차피 뭘 해봤자 내가 뭐 신통한 거 나온 적도 없고 다들 한 몇십 년 살아보셨는데 본인 에고 대충 알잖아요. 신통한 것도 없고 고민한다고 답 나온 적도 없고 그렇죠? 보통 고민하면 더 안 좋아졌고 항상 이런 이렇게 살아왔는데 왜 또 고민하고 계세요? 그냥 육남매 하세요. 육남매에 들어가면 지금 당장 바로 행복해져요. 그리고 시야가 넓어지고 탐진치로부터 가장 자유로운 상태에 들어가는데 요거 빼고 다른 거 다 하세요. 탐진치랑 싸워야 된다면서 막 다른 거 다 하시면 안 돼요. 생쌀을 먹어보겠다 그러고 막 이런 분들이 있어요. 탐진치를 제압하겠다고 생쌀 드시고 막 풀 뜯어 드시고 막 에고만 뭐 삐뚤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절대 그런 짓 하지 마시고 있는 에고의 탐진치를 조금씩 조금씩 줄여, 줄여가는 방향으로. 그러니까 내 삶의 지배권을 줄여가는 방향으로요. 탐진치 자체를 없애겠다가 아니라 양심이 힘, 육바라밀 하려고 할 때 방해하지 않게만 막겠다. 요, 요런 정도면 충분합니다. 양심이 찜찜하다고 하는데 탐진치 때문에 끌려가서 하게 되는 일을 줄이자 정도. 막 양심하고 굳이 상관없는 일들하고는 그냥 그거는 굳이 탐진치를 뭐 끝내 많이 하실 필요도 없는 거고요. 그냥 그대로 두시고 양심에 크게 어긋나는 탐진치만 줄여가자. 그것도 확 없애자기보다 조금씩 줄여가자 하시면 계속 도가 느실 거예요. 그럼 그 와중에 지혜가 늘고 깨어있는 습관이 늘고 육바라밀을 실천하는 습관이 늘고 좋은 습관을 엄청 늘려놓으시면 그, 시, 그 기간에 좌절하고 쓰러져 있기보다 육바라밀을 깨어서 육바라밀이라는 습관을 잔뜩 몸에다가 이렇게 들여놓으시면 제일 남는 장사죠. 할 수 있는 걸 자꾸 해가지고 좋은 습을 들이시면 돼요. 할 수 없는 거, 어차피 안 될 거는 냅두세요.
이러면서 이렇게 생각하세요. 나도 참 인간미가 있다니까 이렇게 생각하세요. 탐진치도 좀 해야 사람이지. 내가 그래도 참 인간미가 있어. 이렇게. 너무 완벽한 그런 보살 안 돼. 이렇게 하면. 우주도 싫어해. 완벽한 건. 약간 비어 있어야죠. 그래서 대승의 핵심은요. 탐진치 그대로 수용하고 내가 할 수 있는 깨어있기, 육바라밀, 양심 성찰 좀 더 해보는 거예요. 그렇게만 자꾸 삶이 흘러가게 만들어 놓으시면, 패턴화 해 놓으시면, 습관화 해 놓으시면 뭐가 걱정입니까? 죽을 때까지 진보하실 겁니다. 또 새로운 안목이 생기실 거고 경전을 늘 보던 경전도 새롭게 보이실 거예요. 깊이 뚫고, 뚫고 보는 힘이 커져요. 같은 구절을 봐도 이제 더 깊게 봅니다. 그럼 여러분 느신 거예요. 저는 제 실력 늘었는지 어떻게 확인하냐면 안 되던 거 되는 것도 하나인데요. 모르던 거 아는 것도 하나거든요. 모르던 거 아는 거 확인하려면요. 봤던 걸 또 보면 알아요. 달리 보여야 돼요. 그 글이. 똑같이 보이는 게 아니라 더 깊게 보일 때 내 실력이 늘었구나. 내 십이지심이 확충됐구나 하는 거 알아요. 늘 보던 것도 풀어보려면 더 다르게 풀 수 있을 때. 책을 보면 알아요. 이해 안 되는 게 이해될 때 실력이 는 거예요. 업장이 털린 거고 더 내가 깨어있을 때, 안 되는 거 되게 했을 때 실력이 있는 거고 못 참던 걸 참게 됐을 때 이게 제일 확인하기 좋습니다. 못 참는 거 참게 됐을 때 스스로 대견합니다. 옛날 같은 욕했는데 욕 안 할 때 엄청 뿌듯해요. 야, 이런 너무 성숙한 것 같다 하면서.